여러분 안녕하세요. 봄이라 햇살이 너무 좋아요. 그런데 봄바람도 굉장히 센 날이네요. 오늘도 예쁜 다육이 착한 가격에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여기 번식동에서 몇 개 찍고 판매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엘샤입니다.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엘샤. 어, 칠 점 오 사각에 있어요. 가격은 사천 원씩 드릴 거고요. 지금 매대우에서 노니까 눈이 너무 부셔서 제가 바닥에 내려놓고 찍고 있는데요. 요거 굉장히 지금 가벼워요. 요거 물을, 요거 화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저면을 한번 하셔서 말려서 분갈이를 하세요. 엘샤는 자구도 잘 다니까 요거 사셔서 크게 군생으로 한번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입금순으로 머리, 머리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엘샤 사천 원이었어요. 마시멜로입니다. 마시멜로 종자포트에 있고요. 사천 원씩 드릴 거예요. 요건 삼 두에서 가운데 또 얼굴이 하나 늘어나나 봐요. 기본 삼 두로 보시면 되고 사 두짜리도 있긴 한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마시멜로 사천 원이었습니다. 물들면 상당히 예뻐요. 멘도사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고요. 이, 요 빨간 포트에 있어요. 요거는 배송 중에 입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물을 좀 말려 놓은 상태거든요. 요것도, 어, 물이 굉장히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들고 따글따글 예쁘게 크는 멘도사 이천 원씩 드릴게요. 홍매화 철화입니다. 가격은 요게 가격이 더 하는데 지금 물이 안 들어서 만 사천 원씩 드려볼 건데요. 요거 잘 키워서 물 들여보실 언니들은 가격 착하게 드릴 때 한번 구매해 보세요. 홍매화 철화 만 사천 원씩 드려볼게요. 라자가입니다. 얼굴이 작아 보이지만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약간 삐뚤삐뚤하긴 한데 얘들이 왜 이러냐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요거, 요거 보세요. 사이즈 이거 군생으로 한번 크게 키워보세요. 화분이 커서 제가 요거 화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어, 분갈이 흙으로, 어, 배합토로 분갈이 하지 마시고 이 흙에서 조금 더 키우세요. 여기는 흙에 영향이 좀 많아 가지고요. 여기서는 조금 더 자구가 탄력을 받아서 클 수 있거든요. 수량은 많지는 않은데 이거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어, 라즈아가 요거 예쁘게 물드는 라즈아가예요. 라즈아가 육천 원씩 드려볼게요. 판매동으로 넘어왔습니다. 또 예쁜 게 뭐가 있나 한번 가볼게요. 캐비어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만 육천 원. 사이즈 크고 좋고 수량은 지금 둘, 넷, 여섯 개 있습니다. 캐비어 만 육천 원씩 드릴 거고 이 아이도 좀 입장이 배송 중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레드탑입니다. 둘, 넷, 다섯 개 남았네요. 만 육천 원씩 자연군생이고요. 너무 예쁘죠? 레드탑 만 육천 원씩이에요.
핑크 플로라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삼 두로 이루어져 있어요. 요거 네 개 남았습니다. 만 오천 원씩 드려볼게요. 핑크 플로라도 물들면 상당히 예쁘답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후레뉴입니다. 요거 삼만 이천 원짜리 이만 팔천 원씩 드리는데 이렇게 자구가 밑에서 이렇게 나오고 요 속에도 자구가 있고 여기도 나오고 해요. 그러니까 얼굴은 정확히 몇 개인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은 좀 사이즈가 크고요. 이게 몇 센치 되려나? 이게 한 십육, 칠 센티미터 화분 같은데 이게 십사 센티미터 화분이니까 예, 요거 이만 팔천 원이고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작아요. 얼굴이 다 오이로 올라온 대신에 후레뉴 이만 팔천 원씩 드릴 거고요. 원종 나라입니다. 이만 원씩 드리는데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거의 이제 농장에서 안 이쁜 것만 남아가지고 제가 최대한 골라온다고 골라왔는데 원종나라 이만 원씩 드릴게요. 레몬노즈 금 철화, 철화에서 풀린 금이에요. 얼굴이 좀 크고 작고는 한데요. 저희가 요거 사만 원씩 판매했었는데 요거는 조금 사만 원짜리보다 얼굴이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재입고를 했거든요. 요거 삼만 오천 원씩 드려볼게요. 이거 사이즈 커요. 한 박스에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크기가 굉장히 좋으니까 삼만 오천 원씩 드려볼게요. 레몬 노즈 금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거 레몬 노즈 금 칠 점 오 사각에 있어요. 작은 사이즈. 완전 종자포트는 아니고요. 요건 사천 원씩 드려볼게요. 요것도 짱짱합니다. 목대도 굵고 레몬 노즈는 금치 그닥 약하진 않아요. 잘 커요. 요건 사천 원씩 드려볼게요. 레드 클라우스 철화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요거 팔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요거 트레이가 십이 구짜리 열두 개짜리 트레이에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레드 클라우스 철화 팔천 원씩 드려볼게요. 긴잎적성입니다. 지금 수량이 여기 있는 게 전부 단데요. 요게 조금 잎이 거칠어요. 거칠은 대신에 그래도 짱짱해요. 거칠었다는 거는 좀 묵었다는 얘기거든요. 요거는 삼천 원씩 드려볼게요. 여기 수량이 요게 전부 다입니다. 긴잎적성 삼천 원이었어요. 양진입니다. 양진 저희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요거 오천 원씩 드리고 있어요. 사이즈 크고 좋아요. 지금 요거는 얼굴이 많은데 왜 안 보내드렸냐면 여기가 조금 이렇게 됐습니다. 요건 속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뽀글뽀글 나와요. 요것도 저희가 화분채 보내드리니까 어, 요 화분에서 조금 더 키우세요. 여기 영양이 좀 많아요, 저희가. 그래서 탄력 받으면 애들이 속에서 아주 꼬물꼬물 많이 올라온답니다. 여기도 보시면 보자 보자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속에서 다 지금 현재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거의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요 화분째 보내드리니까 여기서 물 몇 번, 저면 몇 번 하시면 금방 커질 거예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양진 오천 원씩 드릴게요. 미니 버거연입니다. 요새 이렇게 꽃 피는 계절이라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어요. 종자포트에 있는데 지금 꽃이 더 피고 안 피고 차인데 다 이렇게 꽃대는 올라와 있어요. 요 꽃대 요거 삼천 원씩 드릴게요. 세트 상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게 일 번 세트로 갈 건데요. 요게 큰 삽목판에 이렇게 꽉 채웠어요. 하나씩 제가 이름을 알려드려 볼게요. 이거 십사 센티미터에 있는 멀로 삼 도짜리 갈 거고요. 레드탄, 레드탄도 크고요. 꺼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라트 자연군생 한 몸. 잠깐만요. 요거는 캔디 파스텔 갈 겁니다. 올리비아 있고요. 로찌 있어요. 로찌 큰 사이즈. 큰 사이즈 로찌고, 가급적이면 화분째 보내드릴 건데 큰 사이즈는 뽑을 수도 있으니까 일부, 일부 뽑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홍매화 있고요. 요게 얼큰이 실루엣 굉장히 커요. 얼큰이 실루엣 있고요. 요거는 줄리아, 줄리아나가 아니고 줄리아 옛날 다육이에요. 철화 요거 갈 거고요. 요거는 핑크 마녀 큰 사이즈 핑크 마녀 갈 거고요. 더스티 로즈, 더스티 로즈 갈 거고요. 요거는 드림 여왕이라는 거예요. 드림, 아, 드림, 드림 여왕이라고 그랬나? 일단 이름은 제가 다시 알아서 적어서, 이름은 다 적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드림 여왕 맞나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한 구만 원 가까이 돼요. 팔만 얼마 돼요. 저희 낱개로 판매했을 때. 요거 택배비 포함 일 번 세트 오만 원씩 드릴 거예요. 이거 한정 수량이에요. 마냥 계속 주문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서둘러서 주문 주세요. 일 번 세트 택배비 포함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 번 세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물두 개입니다. 스물두 개 배송비 별도로 해서 식물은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이름은 적어 드릴 거고요. 하나씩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소품이에요. 요거는 샤니, 이클립스, 아이코이리스, 요거 글램링금, 글램링금이 한 이 년 전에 이만 사천 원씩 판매했던 건데 그때 사셨던 언니들 조금 그렇게 했어. 어쨌든 요거 글램링금, 문페어리, 코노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스틸하트, 핑크 플로라, 오메가킨 들어가 있고요. 더스티 로즈, 몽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퓨어러버 짱짱합니다. 루비도나 들어가 있고요. 어, 레드콘, 레드콘 들어가 있고 핑크 스팟 있습니다. 에비뉴 있고요. 로찌 있습니다. 빅토리 있고요. 라자가 멀로. 그 다음에 이게 드림로즈, 드림로즈 들어가 있고요. 요건 백봉. 이렇게 해가지고 스물두 개 택배비 별도 삼만 원. 이렇게 어, 이 번 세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저희 명품 배합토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어, 저희 농장에 오시면 저렴하고 좋은 물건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택배를 다 못해 드리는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 저희 배합도 이렇게 기계로 돌리면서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고 재료도 이렇게 뭐 난석, 펄라이트, 저쪽에 보시면 아, 다 보여드리면 안 되고 요건 영양제예요. 영양제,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이쪽 저쪽 재료가 많아요. 음, 배합토 가성비 좋게 잘 만들어 드리니까 어, 가격이 착하다고 안 좋은 거 절대 아닙니다. 배합토에 들어가는 재료들입니다. 이건 영양제, 영양제 이렇게 써 있는 거 제가 살짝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희가 마사를 이렇게 이거 덤프로 두 개 받은 거예요. 이십오 돈 덤프로 받아서 요거를 가지고 언니들 배합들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거 마사 보러 직접 현장에 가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대량으로 받아 가지고 이렇게 흙을 만드니까 그 가격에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게 강마사인데 강마사 좋은 거 알아도 이게 받아놓을 자리가 없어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정말 품질 좋고 깨끗하고 가격 착하게 정말 자신 있게 만드는 저희 배합토입니다. 저희 농장에 오시면 화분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거든요. 저희가 택배를 못 해드리는 대신에 화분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어요. 이걸 다 오픈해 드릴 순 없지만 이런 거 보통 시중 한 삼천 원 하는 거 저희 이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판매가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그냥 정가의 반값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다육이 흙 명품 배합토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드릴 거예요. 저희 흙은 명품 배합토로 어, 언니들이 사용해 보신 언니들이 명품 배합토로 이름을 붙여 주셨어요. 저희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다 공개해 드릴 순 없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 다 넣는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산야초, 뭐 난석, 펄라이트, 상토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뿌리 내리는 영양제거든요. 뿌리를 참 잘 내리고 저희 흙이 되게 좋아요. 어, 금, 비싼 몇백짜리 금 키우시는 분들도 저희 흙을 쓴답니다. 제가 흙을 팔기 위해서, 판매하기 위해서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정말로 비싼 금 키우시는 사장님들 저희 흙 쓰시는 분들 계셔요. 그리고 아름아름 소개해 주시고 그러거든요. 좋은 건 뭐냐면 저희는 강모래 이렇게 강마사가 들어가요. 요 강마사는 사실 사장님들이 이 흙 배합하시는 사장님들이 좋은 건 다 아시는데 공간이 부족해서 이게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십오 돈 덤프로 보통 받으려면 공간도 있어야 되고, 근데 저희가 해봤을 때 저희 흙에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하고 뭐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저 강마사가 들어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렇게 대충 저희 흙에 들어가는 어, 내용물은 보여드리고 가격은 또 차분히. 왜냐면요, 강가예요. 강가. 강마사 이렇게 걸르는데 작업하는데 직접 왔어요. 그래서 어, 직접 샘플 보고 좋은 마사 골라가려고 왔습니다. 여기에 작업할 때마다 약간 굵기가 다르긴 한데, 아우 이번 거 괜찮네요. 좋아요. 이렇게 직접 나와서 이렇게 보고 선택하는 게 좋아요. 먼 길을 왔답니다. 예요. 어, 이렇게 다 섞인 배합토입니다. 보세요. 바시락바시락 소리 들리세요? 상토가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마사 소리 바시락바시락 기분 좋은 소리죠. 명품 배합토로 언니들 힘들게 흙 만들지 마시고 재료값밖에 안 돼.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고 저희 흙을 사용하실 때는 꼭 장갑을 끼세요. 여기 살균 살충제가 들어가요. 예전에 어떤 언니가 그러는데 분갈이를 했더니 밑에서 벌레가 쏙 꼬물꼬물 올라오더래요. 그러니까 흙에 약이 있으니까 걔가 올라왔나 봐요. 그리고 장기 보관하실 때는 습기로 인해서 이제 곰팡이나 이끼가 낄 수 있으니까 열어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비빈 흙입니다. 자, 이렇게 깔망을 놓고, 자 보세요. 흙을 한 바가지 올렸어요. 털어주세요.
털면 이렇게 펄라이트하고 조금 이, 지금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바가지에다가 흙을 넣어서 이렇게 털었어요. 털어 가지고 이렇게 채 치듯이 친 거예요. 이렇게 치고 나면 흙이 고운 것 같아도 입자가 이렇게 바닥에 내려주세요. 이렇게 육안으로 보시기에는 상토가 많고 구운 것 같지만 아래로 이렇게 빠진 아이들이 있고 위에 걸쳐진 아이들은 이렇게 굵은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빠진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모래 성분이 있어서 바시락바시락 소리가 나. 포장은 이렇게 비닐이나 저렇게 쌀자루나 아니면은 상토 푸대로 갈 수 있어요. 십 킬로그램라지만 십 킬로그램보다 조금 더 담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마사는 지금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아이들을 저희가 판매를 할 계획이에요. 요게 소립이고요. 오백 원짜리 동전 보이시죠? 요게 대립이고요. 요게 중립인데, 어, 대립은 제가 볼 때 너무 많이 굵은 것 같아요. 저 정도까지는 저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요 중립이 이제 화분 큰 사이즈나 아니면 아래쪽 밑에 깔 때 괜찮을 것 같고요. 올릴 때도 괜찮고 큰 사이즈 화분, 요거 소립은 이제 작은 화분에 올릴 때 좋을 것 같아요. 마감토로요. 그래서 저희는 대립은 지금 몇 개 없는데 대립은 취급 안 할 생각이에요. 소립, 중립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지금 한 봉지에 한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킬로그램 보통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근데 요 지금 요 양이 딸기 바구니 하나씩 그 한 봉지씩 쏟아놓은 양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깨끗해요. 저희는 이제 그동안 직접 씻어서 판매를 했었는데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으니까 요렇게 소립, 중립 이렇게 주시, 주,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봉지당 천오백 원씩, 천오백 원씩 가격이 굉장히 착해요. 천오백 원씩 드릴 거고요. 택배비는 사천 원 기본.
요것은 다육이 심는 그 삽이에요. 쇼벨이라고 불러요. 다육이 심을 때 이렇게 흙을 퍼서 쓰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네임펜하고 보시면 됩니다. 시중가 삼천 원인데 요거 이천 원씩 드려볼게요. 핀셋이에요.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휘어진 곡자 핀셋, 섬세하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하엽 정리할 때 좋아요. 그리고 요 아이 끝에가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다육이를 잘 찌르지 않고 좋거든요. 요 아이는 칠천 원씩 드릴게요. 핀셋 칠천 원이었습니다.
다육이 지지대입니다. 다육이를 심고 이제 수형을 잡거나 이렇게 넘어지려고 그러는 아이들 이렇게 세워줄 때, 요거는 지지대 대, 요거는 지지대 소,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되고요. 열 개 단위로 드릴게요. 열 개 천 원. 그러면 지지대 소 열 개 주세요. 지지대 대 열 개 주세요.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됩니다. 살충제, 살균제입니다. 살충제, 살균제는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고요. 요거는 깍지까지 잡을 수 있는 노깍지라는 살충제. 요건 클린팡, 곰팡이균이나 뭐 비 올 때 이런 포자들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아요. 여기 보면 보이시죠? 흰가루병, 잿빛 곰팡이, 무름병 쭉 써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각각 육천 원씩, 살균제 육천 원, 살충제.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살균, 살충, 영양, 어, 같이 이렇게 효과가 있는 제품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살균, 살충, 영양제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어, 요거는 살충, 영양 이렇게 같이 되는, 어, 밸런스업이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가격이 칠천 원. 여기 보시면 진딧물, 응애, 어, 잎, 잎굴파리, 작은 뿌리파리, 깍지벌레 이렇게 해가지고 살충도 되고, 여기 영양, 아미노산, 비타민 이렇게 해서 영양제하고 같이 되는 요, 어, 밸런스업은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 살충 영양이 되는 밸런스업이고요. 밸런스업입니다. 살충과, 살충과 영양이 동시에 되는 제품이고요. 깍지벌레, 응애 이런 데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살충 영양 같이 되는 밸런스업 칠천 원이에요. 플라워 케어입니다. 요거는, 어, 살균, 살균, 영양 같이 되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잿빛 곰팡이, 흰가루 뭐 이런 것까지 다 어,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플라워 케어는 팔천 원입니다. 식물 영양제입니다. 육백 그램, 육백 그램 만 원이고요. 어, 다육이를 저희 배합토로 금방 분갈이 하시고 이건 쓰실 필요는 없어요. 거기에 다 영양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요 영양제가 아니고 뿌리를 집중적으로 내리는 영양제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복합 영양제로 보시면 되고요. 분갈이를 오랫동안 못 하셨다든지 뭐 분갈이 한 지 한 육 개월 이상이 지났는데 다육이가 좀 덜 이뻐진다 그럴 때 위에다 올려주시고 물을 주면 녹으면서 이렇게 흙으로 스며들어요. 영양제 육백 그램에 만 원입니다. 배합토 주문하실 때 합배송 가능하니까 같이 주문 주시면 되고요. 배합토 주문하실 때 요거 합배송 가능해요. 다육이랑은 안 돼요. 요거는 지금 거의 마진 없이 서비스로 드리는 건데, 배합토는 위에 공간이 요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육이는 뭐 조금 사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또 박스가 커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거 거의 마진 없이 드리는 거예요. 깔망 네 장에 천 원, 어, 배합토랑만 합배송. 이렇게 깔망 네 장 천 원 드려볼게요. 요거는 에어 blower, 이렇게 바람을 나오게 해가지고 어, 그 다육이 잎장에 고인 물을 털어주는 도구예요. 뽁뽁이라고 불러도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람을 나오게 해서 물을 불어주기도 하고요. 잎장에 물이 많이 고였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한번 빨아들여져요. 요거는 오천 원씩 드려요. 원래 올라서 육천 원씩인데 그냥 오천 원씩 드리니까 요것도 필요하신 분 주문 주시면 됩니다. 이름표도 필요하시면 이렇게 삼천 원씩 판매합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요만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백 개 들었다는데 제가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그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 이름표는 삼천 원. 요거는 다육이랑 같이 보내드릴 수 있어요. 합배송 가능합니다. 이름표 삼천 원이에요. 한 봉지에. 레인펜이에요. 이게 가늘어 가지고 글씨 쓰기가 좋아요. 언니들이 저보고 글씨를 이쁘게 쓴다 그러는데 이쁘게 쓰는 게 아니고 이게 가늘어 가지고 글씨가 작게 잘 써져서 이쁜 것 같아요. 이 네임펜이 너무 굵으면 여기 이름표 밖으로 글씨가 나가더라고요. 이 레인펜도 서비스 품목이에요. 요것도 그냥 하나에 천 원씩 저희가 드리는데 다육이랑 합배송 가능해요. 근데 이제 뭐 오만 원 이상의 이 네임펜 가격, 펜 가격은 안 들어가니까 요거는 이제 필요하시면 천 원씩, 천 원씩 드릴 거니까 레인펜도 구매 가능하시.
명품 배합토로 키우고 있는 명품 다육이들입니다. 가성비 좋고 품질 좋으니까 배합토 주문하셔서 멋지게 명품 만들어 보시고요. 핀셋이나 뭐 이름표 이런 소품은 배합토랑 마사랑 합배송 가능한데요. 배합토랑 마사랑은 합배송이 안 돼요. 저희가 어, 흙을 저 예전에 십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 팔던 흙인데 지금 십 킬로그램라고 판매를 하지만 십이 킬로그램로 담아서 드리거든요. 수분이 나-, 수분이 날아가도 십 킬로그램 이상 훨씬 넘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명품 배합토로 명품 다육 만드세요.